있어야 돼. 그러니까 미션을
쟤들
저도
실패했는데
자살놀이 한다.
3이어가지고.
쟤들 자살놀이 해.
아, 지금 서다님이 있는 위치도 안 되는 거예요?
열심히
와, 쟤들 빌드 파이트해, 지금.
1대1 하자는데요, 1대1?
와, 저거 심했다.
그냥 편안하게 하세요. 이 판은 실패한 거고
1대1 하재, 1대1.
좋다. 그네.
100벅스 넣어드릴게 일단.
잠깐만, 1대1 하자는데? 아, 1대1 한 다음에 밑동 가는 거구나.
샷건이 없어, 친구야. 에이, shotgun, shotgun, shotgun.
편안하게 하시고 다음 판부터 스쿼드로 할게요.
와, 이런 양아치들.
와.
일반 시참.
Shotgun, shotgun, shotgun.
야, 애들 뭐해? 미쳤나봐. 아니, 얘들 뭐해?
<laughs> 얘네 놀고 있는데, 완전?
샷건 골라.
<clears throat>
이래서 애들이 며칠 안 끝냈구나. 와, 레전드. 와, 자질 봐봐, 와.
와, 이런 양아치 같은 놈들을 봤네. 그냥 이거 문 열자마자 바로 루겨버려요, 쟤.
잠깐만.
님, 저 세 명 다 같은 팀이야. 그래서 못 죽여.
서담님은 400벅스 됐어요.
그런가?
리코님, 이거 방송을 봐요, 빨리. 아니,
왜?
이거 이상해요. 지금 애들하고 놀아주고 있어요, 서다님이.
빌파하고 있어.
근데 얘 죽이면은 안 돼요.
빌파하고 있어. 게임에서.
쟤 죽이면은 팀원들한테 죽어요, 서담님이.
오버디 시참.
내 생각에 쟤는 밑둥 깔 것 같은데, 밑둥.
이거 밑둥 까진다, 양표 곧.
저도 밑둥 까진다, 100표.
오, 서담님 그래도 보였네.
와, 이걸 밑둥으로 안 깠어?
야, 애들이 의지는 있네.
양심 있지.
양심이 없을 줄 알았는데. 저 잘못 건드리는 듯. 아,
네, HP 13 달았죠, 13.
죽는다.
컷.
오, 루겼어.
확실히 찍으시지 마시고, 낙사, 낙사, 낙사. 아까비.
아니, 낙사는 아니지.
예.
내려가요, 이제.
오, 한 명 컷.
얘 누구랑 1대1 할까? 이제 누구랑 1대1 할까?
님들, 이제 빨리 끝내요.
또 1대1이에요, 누구랑.
와, 레전드.
빌파 했는데, 빌파?
아니, 여기,
이번엔 쟤다. 쟤 보라 색깔 애다, 보라 색깔.
와, 또 하재, 자기들이. 아, 또 하자는 것
이번엔 보라 색깔.
<laughs> 빌파 하는 거야, 갑자기?
같은데.
아니, 여기서.
와, 이거.
와.
아, 근데 위치가 잘못됐는데.
와, 게임하다가 빌파가 된 거야?
이거 공방에서 지금 빌파하고 있어요.
네, 빌파됐나봐요.
이야.
이렇게 팀을 해놓고 빌파를 한다니.
공방에서 빌파.
와. 이거
이야.
와, 한 명 한 명씩 정리해 가는 건가, 이제?
꼭 팀 같지 않아요, 리코님? 랜덤 큐에서 이런, 랜덤 큐 적인데도 팀원이야.
랜덤 큐에서 빌파를?
두동탁? 와, 고였다, 모두가.
두두다. 누가 이길까? 누가 이길까? 궁금.
오, 맞췄어.
원래
잠만. 이거 밑둥 까나?
밑동 설마.
밑둥 까면 쉽게 이기긴 하지.
오.
오, 보였어.
일단 처음에 선방이니까 이겼다. 이거 선방 때렸으면 이긴 거야.
아, 근데 이거 마지막 자기장에도 이겨요. 서담님이 이거 지금 풀오퍼 상태가
일단 여기서 얘 이긴 다음에 마지막 걔 보라 색깔 애는 그냥 룩여요, 걔. 아무 상관없이 1대1 하지 말고 그냥 죽여요.
그냥 위에서 존버해. 오, 계속 어디론가 애들 움직여.
야, 정정당당하게 덤비는 거야? 3대1이라서? 이야.
와, 와, 겁나 잘해.
와.
보였어. 이거 위에 막아놔야 했을 텐데.
아래로 뺐다.
와,
17.
오케이. 일단 죽였다.
보였다.
얘 일단 넌 죽였어.
나도 랜덤캐에서 이 집 해보고 싶다.
쟤 죽여요.
빠들님 가볼게요. 빠바.
내려와요, 아래로.
어, 들어가요.
네.
쟤 죽여요, 일단. 그냥 쟤 죽여요. 그냥 죽이면 안 되나?
아, 낙사, 낙템.
아니, 그냥 죽여요, 쟤.
<laughs> 저 쏴주는데?
그냥 죽이라니까. 1등 하고 싶으면 그냥 죽여요. 어?
늙을 수도 있잖아.
그런가? 아니, 근데 자기장 원이 너무 작은데, 지금. 원이 너무 작은데.
괜찮아. 어차피 그 싸움에도.
시작.
아, 원이 너무 작아. 잠깐만, 뭐, <laughs> 잠깐만.
얘 뭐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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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
이거 어디 갔어?
아, 쟤 밑동 깐다.
야, 안 올라오는 것 같은데, 아예?
쟤 밑동 까는 거 아니면 HP 채우는 건데.
아니 힐해줘. 이 힐해줘 미르스티.
쟤 싸울 의사가 없는데?
아유.
아, 무슨 기술이야?
<laughs>
아, 할아버지 지금 깨끗해요?
싸울 의사가 없어.
어, 생각보다 꽤 지워졌네요.
오, 쟤 잘한다.
하이파이브 하지.
오, 하이파이브까지.
좋아요.
그냥 죽이면 안 돼요, 이제? 이제 그냥 죽이면 안 돼요?
서울에 있는
어? 얘 템 다 버렸는데?
가족들이 놀러 왔는데 제일 어린 막내가 그린 건데 자기가
그냥 죽여요.
자기장 싸움하는 거야? 어, 뭐야?
어? 안녕.
아, 포기하네. 예.
두둔둔 두둔. <laughs> 빅토리 로얄.
<laughs>
아유, 빌파 이긴 대가.
아, 예.
이걸 이기네요.
멋지네.
와.